아, 이래가지고 뭐 안 돼요, 지금. 실점을 먼저 했어.
알겠어.
지금 상황이 3대0, 4대0, 5대0이야.
훈련이나 해.
그런 모습 좋아, 지금. 지금 화가 나 있어. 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 웃음이 나와?
아, 먹혔구나, 이때. 어떻게 먹었어?
아니, 어떻게 먹는 게 뭐가 중요해. 13골이나 먹었는데. 아, 진짜 답답하다. 충격적이야. 어우, 어우.
윤준이죠, 10번. 아니, 윤준이도 잘하는데.
상대방도 빠르다.
네, 친구들이
피지컬도 좋고.
아, 눈도 왔구나.
눈이 되게 아팠겠다, 진짜. 눈 내리는. 저 정도면.
어머, 저 정도면 끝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기를 했어요? 아니, 뭐, 아니, 눈 오는데도 저렇게 해요?
너무 최악의 조건이었다.
네, 좀 많이 울었어요. 윤준이가 이제 집에 돌아오고 난 이후에 저녁도 안 먹고 바로 또 축구화를 신고 예, 바깥으로 나가서 운동하고 그때 아마 11시 반에 잤나? 좀 충격을 많이 받았었던 것 같더라고요. 네.
와, 스텝 봐라.
지고 와서.
속상하고 화났어요.
윤준이 남달라. 힘 빠져서 오히려 하기 싫을 것 같은데.
안 하고 그냥 자고 이럴 것 같은데.
그 화를 저걸 푸는구나, 운동하면서.
그렇죠.
모르겠어요. 그냥 화났어요, 완전.
아빠가 또 같이 가서 해줬네.
그래도 뭔가 같이 해줄 수 있는 아빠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
오늘 이길 거야.
에이, 뭘 또 이겨.
6시에 하자.
오늘 이긴다고?
큰 점수 차로 져가지고 제 감독님한테 경기 한 번 더 해달라고 했는데 감독님이 잡아주셨어요.
이야, 대단하다, 윤준이.
이게 저 어린애들이 한 번 지면 주눅이 들거든요. 저떤 팀들한테.
그게 없어요.
근데
초등학생인데 마인드가 선수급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거 우리 집에도 있는데 저렇게 하는 거였구나.
좀 하세요, 형, 제발 저거 좀.
저 우리 집에 두 개 있어. 두 개 있는데, 아. 아, 저 밴드, 그렇지, 저런 거.
저렇게 하면 이제 빨라지기도 하고 슈팅도 강해지고.
자, 윤준아. 훈련 그거 가지고 되겠어?
응.
어? 아빠랑 운동하러 가자.
네.
좋아? 정리 좀 하고.
좋아해. 아빠가 같이 훈련 가자고 하면 윤준이 엄청 좋아해요.
아빠랑 운동하러 가자. 오케이.
티 광고하는 거야, 티 광고?
경기장 잘 봐야 되니까 윤준이.
자, 여기서 그대로 헤딩 넣어봐.
네.
골! 자, 달려들고!
아, 눈을 감는다.
이러니까 13대 0으로 지지. 맞아요, 아니에요?
네.
자, 다시 헤딩.
저만 듣기 싫을 것 같아, 나는.
13대 0.
Come on! 달려오면서 헤이! 아! 진짜. 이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지금. 13대 0 오늘 안 되겠다, 윤준아. 헤딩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 던져보세요. 이거 보세요. Come on! 헤이! 가야 돼!
오, 아빠 부담스러워.
가야 돼!
가야 돼가 아주 그냥.
아빠.
어딜 가 자꾸.
마지막에 와우 이걸 해줘야 돼요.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가, 준비 go! 그렇지. 하나, 10개.
아, 저 중심을 잡으면서 밸런스를 잡고.
좋아.
밸런스 운동.
셋. 뭐 전체적인 뭐 균형 잡기, 뭐 밸런스가 또 중요하니까.
저런 걸 해줘야지 옆에서 누가 몸싸움을 쳤을 때도 흐트러지지 않고 패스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강하게 밀어. 넷. 아, 10대 6.
아, 아빠가 이제 훌륭한 선생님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같이 해줄 수 있는 아빠가 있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러네요.
10대 6. 지고 있다고. 11대 6 지고 있다고. 접지 집중. 아, 진짜 그러니까 13대 0으로 지지. 아, 진짜 그러니까 13대 0으로 지지.
아, 열받아.
저게 이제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그 선을 넘었어, 이제. 아빠가 이제 여기까지가 너무 즐거운 고개였는데 이걸 넘어선 거야, 이제.
정도껏 선.
아, 이래가지고 뭐 안 돼요, 지금. 실점을 먼저 했어.
알겠어.
지금 상황이 3대 0, 4대 0, 5대 0이야.
훈련이나 해. 훈련이나 해.
훈련하라고?
열받았어, 지금 열받았어.
저때 화 좀 많이 나 있더라고요. 아.
그런 모습 좋아, 지금. 지금 화가 나 있어. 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 웃음이 나와? 화나지? 오케이, 집중. 좋았어. 그렇지. 어? 이거 패스가 뭐야, 이게? 이래 친구가 20대 왜 10이야, 지금 윤준아. 20대 10. 오케이, come on, come on, 에이! 그래가지고 안 돼. 에이, 이래가지고 안 돼요, 지금. 빨리 집중하세요. 너무 미안하긴 하지만 기분도 좀 감정선을 좀 약간 좀 건드리긴 했었는데 극복하고 이겨냈으면 좋겠고 또 그래도 상황이 좀 좋은 상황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 그런 방법들을 좀 하면서 훈련을 했습니다.
아빠를 그냥 패르게 치는구나.
열받았거든.
안으로 치고 가면서 슈팅할 수 있는 찬스가 많은데 그 결정적인 게 많았어, 그지? 근데 성공을 못했다고. 그럼 여기서 지금 아빠가 패스를 줄 거야. 그럼 치고 오면서 잡으면 치고 오면서 왼발로 오든 오른발로. 그렇지. 그렇지. 약간 좀 반박자 빠르게 슈팅. 오케이?
좋은 선수의 좋은 아빠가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최고의 스승인 것 같아요.
그렇지. 지금 타이밍 좋았어. 그렇지.
윤준이 진짜 국대에서 볼 것 같아요.
멋져.
그렇지. Good. 좋았어. 지금 거 너무 좋았어. 에이, 하이파이브. Come on.
아, 세상에.
시안이가 하는 건데. 아.
저 진짜 화나는 거 알죠?
제 내심 좀 예, 화가 나 있는 상태를 좀 풀어보려고.
장난친 거구나.
예.
집중해! 고! 그렇지! 오! 좋았어. 지금 완전 좋았어. 아.
아, 또.
죄송합니다.
오케이.
혼자서 하고 혼자서 오케이 하고 막.
고! 마무리해야 돼. 그렇지! 오!
또 요번에 또 설마, 설마.
오! 해트트릭.
아, 뭐야.
안 풀린다, 안 풀려. 오늘 안 풀리는 날이네. 아, 지금 그러면 지금 16대 0이야. 안 풀려, 안 풀려.
이겼다. 거기서 묵을 내고 있냐, 넌? 자, 윤준아.
네.
오늘 아빠랑 오늘 훈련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아빠도 너무 짓궂게 막 너무 막 강하게 이렇게 좀 세게 한 것 같다는 생각 안 들었어?
네, 좀 세진 않았는데.
응.
아빠 말하는 게 화나요.
아빠 말하는 게 화났어?
네.
미안해.
저렇게 이야기하고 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오늘 솔직히 충암
이길 거예요.
긴장 안 돼?
아빠 때문에 잘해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너무 아빠에 대한 생각하지 마. 윤준이만 생각해. 아빠가 축구 선수였으니까 또 더 잘해야 돼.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 알았지? 꼭 다학년 때 아빠는 축구도 하지도 않았고 축구도 잘 못했고 그러니까 윤준이가 지금 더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무 뭐 신경 쓰고 긴장하고 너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아유, 아, 왜 이렇게 멋있어요, 아빠.
너무 따뜻한 말이네요.
진짜 멋있다.
아무래도 이제 좀 13대 0으로 지고 다시 복수전을 준비하니까 그래도 좀 자신감을 좀 심어주고 싶었어요. 예.
멋있어요.
오케이. 자, 좋았어. 오늘 고생했어.
이게 오늘인가요?
설욕전 당일입니까?
네네.
잘했으면 좋겠다. 여기 되게 뭔가 네, 체계적인 느낌이.
멋있어 보이네. 몸 푸는 것도 지금.
그러니까. 오, 우승, 우승, 우승.
13대 0으로 이겼었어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몇 대 몇을?
9대 0.
저번에는 13대 0이었는데 오늘은 왜 9대 0이에요?
방심하면 안 되니까.
겸손하게, 야, 겸손하게 9대0도 좀 큰 건데.
그러니까.
와, 정말 너무 잘하고 전체적으로 조직력도 되게 좋은 팀이었고 또 선수들이 좀 더 뭔가 이기려고 하는 그런 자세들 그리고 winning mentality 자체가 선수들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은 참 이 팀은 진짜 강팀은 강팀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강 상대팀이네요.
긴장됐어요. 키가 너무 커서 중앙이. 근데 더 큰 것 같아서 더 열심히 훈련했어요. 오늘 이길 거예요.
좋아.
근데 기분 정말 안 좋아. 많이 잘하는데 저희가 오늘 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애기들도 하네요.
지원이.
패스미스 하지 말고 우리 플레이대로 하자. 네. 그리고 자기 역할을 열심히 뛰어주고 패스미스 하지 말고. 파이팅 하자. 네. 하나, 둘, 셋.
오, 멋있어. 와.
영화 같다. 주장이에요?
긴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장이니까 더 이게 마음이 아팠나 보다.
긴장됐어요. 다시 복수할 생각이 기분 좋아요.
야, 윤준이 멋있어.
자, 시작됐습니다.
쳐, 쳐, 쳐!
몸매가 좀 가벼워진 것 같다.
우와. 와. 오.
몇 명?
몇 명을 지금 피해가는 거야?
지금은 좋아. 많이 부드러워졌어.
목이 바짝 올라와 있을 때.
네.
목이 바짝 올라와 있을 때야.
이를 제대로 갈았네요. 잘하는 선수한테 전담 마크가 붙죠.
아, 그렇죠.
저 시안이라는 친구가 되게 또 잘하는 친구예요. 예.
진짜 그림자 같아요.
아, 저렇게 붙어있으면 진짜 화가 난다고요. 아우, 열받아 저렇게 하면. 우와.
빠르다.
아씨. 아씨.
열받았어.
아, 저거는 그냥 찐으로 나오는 거라.
맞아요. 그럼요.
이해해요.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저건 이해하죠.
그 친구는 수비였고 저는 공격이었는데 달리기 빠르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얘도 빨라. 빠른 애를 데려다 놨어.
나이스!
근데 진짜 밀착 마크를 엄청 한다.
몇 학년이야? 동갑이야. 동갑이야? 화이팅해.
얘기하는 거 봐. 축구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저 궁금하거든요.
너 몇 살이야?
네, 궁금해요.
아, 그래요?
네, 키가 이렇게 크면 몇 살이냐 물어보고 궁금하거든요.
오, 저런 게 있구나.
열받 차! 아. 열받 차! 아.
뒤에 선수를 놓쳤구나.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진짜 잘했네.
1분을 남기고.
1분 남겨놓고 있구나. 그치, 끝까지, 끝까지.
지금, 지금.
좋아, 윤준아.
지금.
왜 넘어졌어?
또 23번 친구.
아, 23번 애가 온 거야?
와, 대단하다.
네. 시안이라고, 시안?
네,
시안이.
네, 시안이라고, 시안?
네, 시안이야.
시안이 이름이 공을
잘하네.
시안이가.
시안이 잘하네요.
공을 잘 차네.
시안이가 잘하는 애였네.
야, 이제 1등밖에 안 났어. 야, 화이팅이야, 화이팅. 그러니까 쟤네 전국 1위야. 우리가 전국 1위 한번 꺾어보자고. 어? 아, 자. 우리가 충분히 이겨. 일단 화이팅하고 무조건 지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멋진 주장이다, 멋진 주장.
근데 13대 0으로 졌을 때보다는 그래도 전반에 1대 0이면은 선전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엄청 좋은 것.
그래도 그때보단 조금 더 경기력 부분이나 본인이 준비한 거를 그래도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차, 걷어, 걷어, 걷어!
진짜 잘한다. 오, 킥이 너무 좋다. 아.
상대가 강한 팀이니까 득점하는 것도 어렵고 이기는 것도 어려워. 따라잡을 수 있다. 더 열심히 하자.
아, 근데 계속 저런 생각을 하는 게.
네, 저런 게 우리 뭐 화이팅 하자, 자신 있게 하자, 뭐 괜찮아 이게 듣는 사람들은 정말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리더 한 명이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너무 사리지 않아요.
오, 진짜 훌륭하다.
1대1 찬스인데?
와.
1대1 찬스인데?
와.
찬스인데?
와.
기회다.
슈팅할 수 있는 찬스가 많은데 성공을 못했다고. 들어 확실하게. 그렇지.
연습 많이 했잖아요.
숨소리 나는 거 봐라.
충암이 강한 팀이어서 골 넣었을 때 기분이 좋았어요. 나도 충암을 상대로 골을 넣을 수 있구나 하면서 자신감이 올랐어요.
저 윤준이 세레모니 처음 봐요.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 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더 감격스러웠던 건 뭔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한번 끝까지 도전을 했는데 그걸 성취했을 때, 그러면서 또 주위의 친구들까지도 동료들이 많이 또 기뻐해주고 감정을 자제는 했지만 네, 속으로는 너무 많이 기뻐했습니다.
온다 온다. 와.
오, 쫙 올라온다.
아, 저는 너무 예.
원래는 세리머니를 잘 안 해요?
근데 거의 잘 기존에
골을 많이 넣는 선수들은 잘 안 하죠.
본인 얘기?
아이고.
야, 위험한 상황인데.
아, 어떡하냐.
아이고.
야, 위험한 상황인데.
아, 어떡하냐.
오, 들어갔다. 와. 와, 저렇게 때려버리네.
지금 이제 실점 장면도 상대를 칭찬을 안 해줄 수가 없는 게 슈팅이 상대 움직이는 거 보고 정확하게 임팩트 있게 잘 갖다 대더라고요.
너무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맞아요.
잘하네요.
더 해. 괜찮으니까 골 먹어도. 이제 계속 때려. 슈팅.
와, 보세요. 진짜 잘하잖아요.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패스.
이 패스가요, 거의 top class 수준의 패스예요.
그 골키퍼하고 최종 수비 그 사이에 패스를 하잖아요. 들어가면서.
아는 거네, 쟤네들.
네.
알고 해요.
알고 해요. 네.
그러니까 혼자만 아는 게 아니라 골을 주는 사람하고 받는 사람하고 둘 다 다 아는 거고 옆에서 지켜주는 사람까지 다 알고 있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멋있다.
윤준아, 잘하고 있어. 좋아. 조윤준.
아우, 숨소리 봐라, 윤준이 그냥.
써니! 써니!
어머, 어머.
어? 써니!
어머, 어머.
써니, 나이스.
와, 멋지다.
펠레 스코어로 끝났네.
네, 3대2.
팀 다 너무 잘했네요.
강팀인 게 느껴진다, 그죠?
다친 사람 없지?
예.
감독님 입장에서 마음에 들어, 오늘.
예.
그때 별내에서 했던 거보다 훨씬 무기력하게 진 거보다는 오늘 잘했다고 생각해.
예.
저 어른스러운 봐.
예.
윤준아, 너 너무 고생했어. 어? 아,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아, 왜? 이렇게 또 약간 기분이 안 좋아. 울지 마, 울지 마. 왜 울어? 울지 마, 어휴, 씨. 울지 마, 울지 마.
아, 또 한 명 항상 울면서 나와. 뭐야.
아유, 진짜.
운동선수의 숙명입니다.
아, 반하고 반하고
아니, 매회 매회.
한 팀은.
잘했는데.
아, 너무 잘했는데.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이들한테는 결과가 또 중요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만큼 또 준비도 많이 했었고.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잘했잖아. 열심히 했잖아. 준비를 많이 했는데 결과를 못 갖고 와서, 응? 많이 아쉬워?
친구들한테 미안하고 저 때문에 졌다는 생각 때문에 오늘 너무 아쉬웠어요.
약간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도 승부 근성? 네, 승부욕이라고 생각해요. 운동선수라면 충분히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윤준이뿐만 아니고 같이 뛰었던 같은 팀 동료 선수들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아, 진짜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가 또 밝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잘했으니까 열심히 했어. 안 바꿔도 돼 지금.
대한민국 축구의 꽃 미래를 받고 두 팀 다 최선을 다한 경기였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